성공하고 싶으신가요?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3분 심리퀴즈 꼭 체크해 보세요. 체크. 3분 심리퀴즈 첫 번째입니다. 정글 속을 지나가고 있는데 어떤 동물이 갑자기 휙 하고 튀어나왔습니다. 어떤 동물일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3, 2, 1. 아, 사람들이 나를 보는 모습이군요. 그렇구나. 사파리 버스를 타고 사파리를 지나고 있는데 오, 사자가 고기를 미친 듯이 물어뜯고 있는 걸 봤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3, 2, 1. 아, 내가 처음 야한 영화를 <laughs> 봤을 때 느낌이라고 합니다. 야한 영화를 봤을 때 느낌. 예. 자, 아기가 울고요. 초인종이 울리고 물이 끓고 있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떡해, 어떡해. 어느 순서로 일을 해결하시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아기가 울고 초인종이 울리고 물이 끓고 있습니다. 생각하셨나요? 생각하셨나요? 자, 생각하셨나요? 네, 3, 2, 1입니다. 자, 이성을 볼 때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인데요. 불, 물이 끓고 있어요. 아, 재산을 보는구나. 재산을 보는구나. 초인종, 아, 문을 보고 있어요. 아, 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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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모 지상주의. 아기를 보고 있어요. 아, 그래도 사람 그 자체를 먼저 보는군요. 자, 길을 가는데 폐가가 있습니다. 어머나, 귀신의 집 같아요. 대문이 열려 있을까요? 아니면 닫혀 있을까요? 3, 2, 1. 아, 자신의 마음의 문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요. 문이 활짝 열려 있나요? 닫혀 있나요? 체크하세요. 비행기를 처음 탔습니다. 이륙할 때 느낌 어떠신가요? 3, 2, 1. 에이구야, 첫 키스의 느낌이래요. 그랬구나. 기억은 나시나요? 자, 저승사자가 자신을 데려가기 전에 이승에서 마지막 하루를 주겠다면서 하루 동안 무엇을 할 것인가 물어봅니다. 과연 뭘 할까요? 하루밖에 안 남았대요. 너무 슬퍼요. 네, 하지만 네, 뭐를 할 건지 자, 생각해 보셨나요? 3, 2, 1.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일입니다. 네, 미루지 마세요. 당장 하자고요. 미련 없도록 당장 해보자고요. 파이팅입니다. 3분 심리퀴즈 어떠셨나요? 내 자신을 아는 거에서부터 행복과 성공과 부는 찾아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댓글 꼭 남겨주세요. 성공하세요. 부자 되세요. 3분 심리퀴즈 구독, 좋아요.